아시아 대륙 동쪽 끝에 있는 대한민국. 오천 년의 찬란한 문화와 역사를 가진 나라가 반세기 만에 보여준 기적. 천구백육십 년대 국민소득이 불과 칠십구 달러였던 가난한 나라가 지금은 십 대 경제 강국으로, 세계에서 손꼽히는 아이티 강국으로, 첨단 산업과 문화를 전파하는 나라로 성장했습니다. 한국 발전의 원동력이 되었던 새마을운동이 다시 주목을 받으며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새마을운동은 나 혼자만이 아니라 내 나라, 내 마을, 내 이웃, 나아가 우리 모두가 더불어 잘 살기 위한 운동입니다. 이러한 새마을운동은 오늘날 시대 상황에 맞춘 제이 새마을운동으로 발전하여 아래로부터의 풀뿌리 운동이 될 수 있도록 전 국민이 함께 중점과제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문화 공동체 운동, 인보활동 활성화를 위한 이웃 공동체 운동, 창조경제에 기여하는 경제 공동체 운동을 통해 문화 융성과 국민 행복, 경제 부흥을 촉진시키며 새마을운동 경험을 공유하는 지구촌 공동체 운동으로 국격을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지구촌에서는 새마을운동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아프리카, 중남미의 개발도상국에서 새롭게 인식되고 있습니다. 최근 캄보디아 총리, 레소토 왕국 국왕, 디알 콩고 하원 의장이 직접 새마을운동 중앙회를 방문하여 새마을운동 경험과 노하우 전수를 요청하기도 하였습니다.
The Ethiopian government will spare no time and effort to promote Saemaul Undong throughout the country for national economic development.
Many countries today face some of the same difficulties that Korea has overcome. By sharing its development experience with the world, Korea is offering concrete and effective solutions.
The New Village movement then turned into a national movement. Divisions that they tolerated give way to a spirit. You can do it. You will do it. You must do it.
이제 새마을운동은 빈곤을 퇴치하고자 하는 개발도상국 사람들에게 가장 배우고 싶은 개발 모델이 되었습니다. 지구촌 새마을운동은 새마을 지도자 초청 연수부터 새마을 시범마을 조성, 사후 관리까지 우리의 새마을운동 경험을 현지 상황에 맞게 공유하여 지구촌 공동 번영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지구촌 새마을운동의 추진 전략으로는 첫 번째, 물질적인 지원보다는 새마을 정신과 새마을 방식을 현지에 맞게 접목하고, 두 번째, 각 국가별 특성을 살린 성공 모델을 개발하며, 세 번째로는 현지인을 통한 단계별 육성 계획을 수립하여 지속 발전 가능한 새마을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새마을운동이 현지화되기 위해서는 현지인 새마을 지도자를 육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에 새마을운동중앙회에서는 마을의 남녀 지도자, 담당 공무원, 언론인, 학자 등을 초청하여 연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교육생들은 분임 토의를 통해 자국 주민을 대상으로 하는 구체적 마을 발전 계획을 세워서 미래의 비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구촌 새마을운동이 희망이라는 이름으로 점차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세계 백사십사 개국 오만 팔천여 명의 지도자가 새마을 연수를 받았으며, 이들은 자기 나라로 돌아가 그들의 상황에 맞게 새마을운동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구촌 새마을 지도자 대회는 오십 개국 개도국 새마을 지도자를 비롯한 국내외 인사 사백오십여 명이 참여하여 성공적인 개도국 개발 경험을 국제사회와 공유하고 교류하는 소통의 장으로서 국제개발 협력 사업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글로벌 협력 계기를 만드는 새마을운동 확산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했습니다. 현재 아시아 지역 이십삼 개 마을, 아프리카 지역 열 개 마을을 시범 마을로 지정하여 집중 육성하고 있으며, 몽골 사막화 방지를 위해 그린 몽골리아 캠페인을 펼치는 몽골, 염소은행을 만들어 새로운 소득원을 창출한 네팔, 도로를 정비하고 농사법을 배워 옥수수 공동농장을 일군 라오스, 새마을 운동 방식으로 쌀 수확량을 크게 늘린 캄보디아, 전통적 마을 공동체와 새마을 운동을 접목한 미얀마, 정부 공무원과 주민의 참여로 의식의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 스리랑카, 한국의 지원 없이도 새마을운동 참여 마을이 늘어가고 있는 우간다, 정글숲에 길을 내고 작물 재배를 통해 쌀을 수확하게 된 탄자니아, 새마을운동으로 농촌 개발에 나서는 동티모르, 그리고 필리핀, 키르기즈스탄, 디알콩고, 세네갈, 코트디부아르, 부룬디까지 사십오 년 전 한국의 새마을운동 모습이 각 나라 현지에서 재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나라의 사례를 통해 여러 가지 난관을 극복하고 자립의 열매를 맺어가는 과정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인도차이나 반도 중앙에 위치한 라오스, 수도 비엔티안에서 북쪽으로 팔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새마을운동 시범마을인 학사이 마을이 있습니다. 마을의 이장인 라이통 씨는 한국에서 새마을 교육을 받고 새마을 지도자가 되어 마을 변화에 앞장섭니다. 마을 사람들이 힘을 합쳐 도로를 정비하여 흙먼지를 줄이고 옥수수 공동농장을 조성했습니다. 한국에서 들여온 씨앗과 농사법으로 수확량을 늘려갔고 그날 수확한 옥수수는 그날 바로 판매되는데요. 옥수수를 배에 옮겨 판매하는 일도 마을 사람들의 협동으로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새마을운동이 라오스 학사이 마을에 준 가장 큰 변화는 협심하여 공동농장을 운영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함께라는 소중한 가치를 품고 노력하는 마을 사람들. 내년, 내후년에는 이 마을의 농작물이 더 풍성하리라 기대됩니다. 아프리카 내륙 동쪽에 자리한 탄자니아. 수도 다르에스 살람에서 팔십여 킬로미터를 달리고 다시 밀림으로 십삼 킬로미터 이상 들어가면 작은 오지 마을 은지안내가 나옵니다. 이 작은 마을에 일어난 변화는 지난 이천구 년 정글숲에 길을 내면서 시작됐습니다. 한국에서 새마을 교육을 받고 온 지도자를 중심으로 주민들은 힘을 합쳐 마을 진입로를 만들었고 우기를 대비해 배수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은지안내 마을길은 많은 기회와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열대 지방의 주식이자 귀한 작물인 카사바와 같은 작물을 판매할 수 있게 되었고 버려진 땅을 개간해 벼농사를 짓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새마을운동의 영향으로 집집마다 벼농사가 시작되었고 지난해 약 이 톤의 쌀을 수확하며 굶주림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루 한 끼 옥수수나 카사바를 먹는 것도 힘들었던 탄자니아 사람들에게 이제 쌀밥이 주식이 되고 스스로 농사를 지을 수 있게 한 힘. 바로 새마을운동을 통해 얻은 의식 변화였습니다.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의식 변화는 마을 사람들을 움직이게 했고 삶을 일구게 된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새마을운동은 현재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시범 마을들이 성공을 거두며 여러 지역으로 파급되고 있습니다. 새롭게 깨어나는 아시아와 아프리카가 새마을운동을 만나 자립과 희망을 꿈꾸고 우리도 해보자는 의식의 변화를 일으키며 지구촌 새마을운동으로 확산되어 가고 있습니다. 개발도상국들에게 희망의 씨앗이 되길 기대하며 지구촌 새마을운동은 계속되고 있습니다.